금호동에 있는 와인바 킥입니다. 여기는 열 명 정도 수용이 가능한 곳인데 생각보다 간격이 좁아서 조금 좁은 게 아쉬웠습니다. 이렇게 셰프님이 음식을 준비해 주시고요. 처음 음식은 실패할 수 없는 조합 성게알, 단새우, 아보카도입니다. 너무 맛있었고요. 두 번째는 콩피 전복입니다. 강렬한 와사비 소스가 와인이랑 잘 어울렸고요. 다음은 시금치 뇨끼입니다. 프로슈토가 간이 돼 있어서 개인적으로 조화가 되게 좋았고 전체적으로 좀 짜지 않아서 좋았어요. 그 다음에는 호밀 크래커의 바삭함과 푸아그라 무스, 김치잼이 잘 어울렸던 안주입니다. 그 다음에는 수비드 우대갈비를 시켰는데요. 여기 빨간 색깔 숙성 낙지 꼬들빼기 처트니가 이 음식의 킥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가장 맛있었던 건 tête de moine 치즈를 쓴 black truffle honey 페스토 구운 양송이 버섯입니다. 요거는 단짠단짠이 굉장히 조화가 좋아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, 조금 좁은 것 빼고는 와인 안주 분위기 모두 잡은 와인바입니다.